이 훌랄랄랄 하면서 던지는 거야.
어. <laughs> 나 트리트먼트라고 하고 다 던져가지고 다 줬어.
줬어. 트리트먼트.
그 사람들 트리트먼트라고 해서 다 줘.
아이.
근데 자, 나 근데 궁금한 거 있어.
있자.
네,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왜 이렇게 전화를 늦게 받으시나?
아, 못 봤어요. 저 다른 용무 중이다.
아, 누구랑 그렇게 통화를 하고 있는 거야?
저 다른 용무 중이라 못 봤다고요.
아, 확실하지?
네.
오케이. 나 이것 좀 구해야겠다. 안 돼, 안 돼.
뭐요?
어허.
저 신기한 거 많아요.
뭐?
저 방금 사탕 되게 많이 구했어.
아, 진짜?
어,
나도 사탕은 좀 있는데, 이게 특별 사탕이 있나?
어, 어, 있는 거 같아.
아, 얘 진짜 이렇게, 됐다, 됐다.
있는 거 좀 말해봐.
어? 있는 거?
어,
나, 도티의 목소리 사탕, 빅 부꾸민 사탕, 너구리 변신 사탕, 비린맛 사탕.
어, 어. 어, 나 그거 없다. 어, 그거 있다.
네? 아, 이거 안장이 없으면 안 되는구나.
나,
아, 나 말 좀 타보려고 했더만.
뭐야, 나 신기한 거 많아.
뭐 있는데 너? 너는 뭐 있어?
나 메이비의 책 초콜릿.
메이비의 책 초콜릿?
어.
그게 뭐야?
그리고 뿌어의 연필 초콜릿.
아, 그래?
그것도 있고, KD 쿠키도 있고, 나 책도 있어.
너 있잖아, 이게 상자 안에 있는 거 말고. 뭐야? 이거 뭐야?
왜?
야, 유령이다!
어?
야, 유령이 돼지 끌고 간다!
아니, 유형들이 없어, 나는 왜?
오, 설탕 쿠키 먹었다. 나이스. 여기 나도 이상한 거 말해봐야지. 여기다가 호롤롤로!
<laughs>
야.
줘?
줘. 야, 그냥 아무거나 말해도 돼.
<laughs>
아무거나 말해줘.
아, 그래?
KD 쿠키 줬다. 아이, 괜찮네. 아무거나 막 주네.
아, 나 그리고 책 하나, 아, 뭐야, 이거.
뭐?
책이 하나 더 먹었는데.
책도 먹었어? 너 어디서 구하는 거야, 그거?
어, 아니, 그냥 상자에 있어요.
아, 그래?
네. 어, 아예!
안녕.
이거 봐, 이거 봐. 뿌어의 연필 초콜릿.
우와, 초콜릿이 아니라 그 도구같이.
이거는 메이비의 책 초콜릿.
오, 이거 봐, 이거.
어, 뭐야?
특제 사탕가루 정수리 향.
우와! 근데 왜 정수리 향이야?
뭐가 우아야, 저.
짱 맛없겠다.
야, 이거 띠뿌, 이거 봐.
뭐야? 우와!
이거 설탕 쿠키.
뭐야, 짱 이쁘다. 나 아까 이거 얻은 거야.
어? 나 이거 하나 줄까, 내가? 너 없지?
어, 어. 아, 이거 있어.
이거 하나 가질래? 아, 그거 있어?
이거,
빅 부꾸민 맛 사탕 있어?
어, 요거.
이거는?
이거 있어.
이것도 있어? 아이, 다 있네?
이거 봐!
뭐?
내가 아까 얻은 거야, 이게.
이게 뭐야?
가면을 쓴 친구래.
가면을 쓴 친구? 어? 이게 뭐지? 호랑인데?
그니까.
호랑이가 있나, 우리 중에?
수상해!
우리 악동을 찾아야 되잖아. 뭘 내가 왜 수상해. 나 아무것도 아닌데.
아니지?
아니야.
악동은 분명히 연락을 받을 거란 말이야.
여기, 야.
어, 뭐야?
야, 오.
그거다님 의심받아.
아, 그래? 자, 여기. 가져.
갈게.
아, 야, 나 악동 힌트 있으면 말해줘.
연락할게.
아이고, 되게 귀찮네요. 얘한테도 통화를 걸어볼까? 전화 받아라. 있자. 전화 받아라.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나 지금 엄청 중대한 작업을 했다고.
뭔데?
나 비콘이랑 통화하다가 옆에서 유령 발견해가지고 그거 했거든? Trick or treat? 그래가지고 사탕 얻었어.
그게 뭐가?
어?
그게 뭐 중대한 작업이야?
어? 그래서 비콘이 내가 얻은 거 가지고 내가 비북구민맛 사탕 이거 가지고 있었거든?
나도 있어, 그거. 나 그거 5개 있어.
어, 쓸모없는 거잖아. 이거랑 비콘이가 얻은 거랑 바꿨어.
아, 진짜? <laughs> 야, 너, 아, 왜 모자라네, 왜 괴롭혀.
<laughs> 너구리 변신 사탕 얻었다.
어? 야, 나도 그거 있는데?
어, 뭐야? 어?
아, 이것도 쓰레기야, 이거.
뭐야? 쓰레기 준 거야, 얘?
아이, 너 뭐 하는 거야, 너.
아,
아, 나 너 비콘이한테 역으로 당했네.
형, 나 이거 비린맛 사탕 얻었거든? 이거 줄까?
비린맛 사탕 나도 있어. 그거 4개 있어.
<laughs>
어? 나 사탕 되게 많아.
그럼 특별한 사탕 있어?
얘 또 관종짓이야? 나 있지? 나 특제 사탕가루.
뭐? 어? 그거 막 위험한, 아니 뭐 특별한 데 가야 되는 거 그런 거야?
이거 몰라. 그 정수리향이야, 정수리향.
정수리랑? 형 냄새 나겠네?
아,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laughs>
야, 그리고 이게 잠때리가 구했잖아.
음.
뭐지? 이상한 친구?
어.
잠때리를 만났다?
음.
잠때리가 막 호랑이 머리를 가지고 있었어.
뭐야? 잠깐만, 잠깐만. Trick or treat!
왜?
이거 맞췄어요, 맞췄어요. 유령님 맞췄어요.
야, 그렇게 안 해도 된다니까, 그거?
어, 그러면?
그 내가 유령 있길래 호롤롤로 그랬더니 줬어.
진짜? 아, 뭐야? 도티의 목소리 사탕 줬어.
야, 너 레어 아이템 먹었네?
아, 이거 버려야겠다.
야, 근데 이거 있잖아. 이제 뭐 해야 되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랄랄라랄라요! 유령. 야, 랄랄라랄라 해도 줘.
<laughs>
뭐야?
근데 나 큰일 났어.
아, 뭐야, 메이비의 책 초콜릿 뭐야? 아.
나 눈덩이 못 맞춰서 눈덩이 다 썼어.
야, 그거 안 맞춰도 되는데?
어?
그거 굳이 안 맞춰도 날아가는 것만 보이게 하면 줘.
어, 나 6개 다 썼는데? 두 번 하려고?
아, 그래? 너 바보야? 너 바보야? 아니, 가까이 쫓아간 다음에 해야지, 보이게. 아, 나 진짜 이거 은근 허당이네, 너.
근데 나 그거 특별한 장소 그거 발견했거든?
뭐야?
거기 네버랜드 별가루 사탕인가 그런 거 있었어.
아, 진짜?
그게 필요해. 네버랜드 별가루.
아, 네버랜드 별가루 사탕이 필요해?
어.
여기 뭐야? 신속 걸리네, 여기?
그걸 구하면 나한테 전화해. 어딘지 아니까.
그래.
응.
잠들이한테. 여보세요? 내 고급 정보를 알아왔어.
어, 나도.
뭔데?
먼저 말해봐.
어? 그, 있잖아, 찬이가.
어, 맞아, 나도. <laughs>
아, 그래. <laughs>
아니, 나는 키드님이 전화하더니 아리맛 사탕이 있니?
아리맛 사탕?
어. 그게 있으면은 그 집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 그 찬이 오빠가 발견한. 그게 아리맛 사탕이.
아, 찬이가 뭐 집 발견했대?
어.
난 그거 아닌데?
뭐야?
찬이 책을 발견했대.
무슨 책?
그 악동이 누군지에 대한 힌트를 주는 책.
아, 그래?
악동은 영악하고 글쓰기를 좋아한대.
응.
어? 뭐?
당신.
영악한 걸로 치면 네가 1등이야 지금. 어? 너 지금 완전 의심받게 생겼어. 어?
당신이지.
아이, 뭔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뭐지?
아무튼 그렇다는데?
아, 나도 책 발견하고 싶은데.
야, 나는 왜 책을 못 발견하냐? 이거 어디서 찾는 거야 진짜? 그리고 너 그런 건 발견한 거 있어?
영악하고 글? 뭐?
땅에 있는 사탕?
아니, 아니. 나 그거 하나도 못 봐. 나 다 상자에서 봐.
그러니까 나도 상자에서 발견했는데? 땅에 캔디가 스폰된다고 했는데? 뭐야?
그니까. 안 보이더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왜.
땅에 징징이 머리 있어.
아, 그런 거 흔해. 죽었나 보지 뭐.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야!
왜?
야, 이거 뭐냐? 와, 이거 무서워.
왜?
나 만나면은, 야, 징징이 머리 이거 써지네, 이거?
그거 왜 쓰고 다니냐고, 바보야.
징징이 머리 옆으로 돌아갔어.
헐.
헐, 야, 짱 징그럽네? 이러고 다.
여튼, 또 고급 정보 있으면 교환합시다.
이거 뭐지? 야, 나 포켓볼 먹었어.
어, 아이, 그런 거 좀 주워 먹지 말라고.
아니, 뭘 주워 먹는 게 아니라, 이거 뭐, 멜론.
어, 뭐야.
안 되나?
아저씨, 여기 흑요석으로 막힌 데 있거든?
왜?
기억해놔야 되는데.
흑요석으로 막혔어? 오케이. 포켓볼도, 이것도 쓸 수 있나?
마이너스 700, 마이너스 9.
이것도 쓸 수 있네? 오호.
여튼, 이따 봐요.
알았어. 있죠? 좀 더 둘러볼게요. 좀 사탕이나 아니면은 그 악동에 대한 힌트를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왜 문이 반쪽알이 났지, 이거? 왜 이래? 신기하네? 여기도 뭐 있지 않을까요? 건물 안도 좀 수색을 했어야 되는데 건물 안은 잘 안 찾아봤네? 있자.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있고 못 들어가는 데가 있고 그런 것 같은데? 아유, 징징이들이 너무 많아 이거. 있자. 아저씨 못 파시나? 썩은 고기 에메랄드? 오, 사기꾼. 유령 없나, 유령? 아직
이게 뭔지 알아?
뭔데?
Drug 사탕이야.
뭐야, 나 이거 유령한테 줘서 얻었는데? 후진 거였어 이거?
짱 후지네.
<laughs> 나 눈덩이 다 썼거든?
나 다 썼어. 나 한 명한테 3개 썼어. <laughs>
<laughs> 나도. 근데 그거 안 맞추고 대충 해도 얻는데 망했어 우리.
그래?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Trick or treat라고 하고 던져야 된대잖아.
필요 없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어떻게 알아?
그니까 <laughs> 나 도티랑 통화 중이었는데 저 형이 홀롤롤롤 하면서 던지는 거야.
<laughs> 나 트리트먼트라고 하고 다 던져야 다 줬어.
줬어. 트리트먼트.
그 사람들 트리트먼트라고 해서 다 줘.
아이.
근데 자, 나 근데 궁금한 거 있어.
뭐?
이제 우리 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일로 와봐. 형한테만 특별히 알려줄게.
예, 알겠습니다.
자, 좌표를 보면 뭐야, 반대편이네? 이게 특별한 집이 있어.
스페셜 하우스.
거기에 막 뭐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네.
근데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사탕이 없어요.
<laughs> 참, 이게 무슨 소리예요?
사탕을 저는 하나도 못 모았어요. 저는 빅 부끄미 맛 사탕밖에 없어요.
아, 진짜요?
네.
에이, 그럼 이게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뭐야?
비코님.
여보세요?
비코님 사탕 좀 모으셨어요?
예.
왜, 너 뭐 모았냐?
뭐 받았어요?
빅 부꾸민 사탕.
아이, 그거 다, 그거 쓰레기 사탕이잖아.
그거 하나씩 다 있고.
있어. 너구리 변신 사탕.
아이, 너 죄다 왜 그런 것만 있어 왜?
아이, 아이, 뭐
아, 그리고 하나 있어. 하나 특제 사탕 가루 있어.
아, 정수리 맛? 정수리 맛?
뭐야, 형도 있어?
아이, 그거 말고.
아, 그런 거 말고 없는.
딴 건 없으신가?
아, 있어. 하나.
여기는 뭐야?
비린맛 사탕.
아이, 그런 거 말고. 여기 있다. 저가 유령이었는데? 아닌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호롤롤로.
호롤롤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OX 퀴즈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야?
OX 퀴즈?
뭐야?
우선 이곳에서는 팀이 두 팀으로 나뉘어 퀴즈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OX
OX 퀴즈장으로 가야 되나?
각각의 팀 유리병에 물이 차게 됩니다.
어떻게 가요?
가장 많은 물을 채운 팀이 특별한 선물을 받아가게 되는데요.
어?
그 선물은 마을에 들어갈 수 없는 집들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어?
그곳에 가고 싶지 않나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내가 아까 찾았던 데는데. 전화 왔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네.
뭐 정보 없어요?
하나 있어요.
뭐요?
악동에 관한 힌트.
뭐?
악동은 그냥 영약하다고 써있는데? 영악.
영약?
영악, 영악.
아, 악동은 영악하다.
근데 이거 가지고 어떻게 맞추지?
아, 영악하다. 영악한 건 내가 제일.
너 악당이야? 아, 솔직하게 말하면 도와줄게.
아, 나 아니야, 진짜로.
아, 그래?
근데 악당이면 연락이 왔어야 되는 거잖아.
너 연락 왔잖아 지금 나한테.
아니, 그게 아니고.
<laughs>
그런 연락 말고 운영자한테.
아, 그러네.
아닌가? 아니면은 뭐 어떻게 알아 자기가 악동인지.
연락이 왔겠지?
응, 난 안 왔어.
아, 그래? 근데 이거 집 앞에 표지 같은 거 있다며. 표지판?
어, 거기에 이렇게 갖다 대면 열리는 그게 있을걸?
어. 아, 그래? 나 왜 안 못 찾겠지? 아,
어, 나도 안 보여.
그래? 뭐 힌트 없습니까?
근데 저는 얻은 게 없어요.
아, 진짜 쓸모가 없네.
어, 오, 여기 열리는 거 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어디?
아리마 초코. 아,
어, 나 있나? 없네.
나 아까 하나 들었어.
뭘?
키드님한테.
뭘 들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뭐야?
어? 야, 뭐냐?
뭐야? OX 퀴즈장?
너 거기 갔어?
아니,
그럼 뭐야?
나 거기도 아닌데 왜 이게 들리지?
어, 에.
이상하네.
체험팀이 특별한 선물을 받아가게 됐는데요.
여튼, 아니, 아까 키드님한테 그랬다며.
어.
수상한 집 발견했다고.
그런 적 없는데?
에이,
뭔 소리야? 나 이 얘기밖에 안 했어.
다 들었어.
아, 진짜로.
아, 들었다고.
아, 진짜라니까?
어이없네.
나 아까 책 얘기밖에 안 했는데 뭔 소리야?
이런 식으로 하면 같이 장사 못하지.
어. 아, 진짜로. 나 뭔 얘기야, 이게?
같이 장사 못해. 어, 퀴즈장으로 와달란다.
어, 잠깐만. 에? 퀴즈장을 어떻게 가?
몰라.
에, 뭐지?
아, 이거 아리마 사탕이 어딨어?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OX 퀴즈 한다는데?
대박, 대박.
어, TP 되겠다.
오케이, 이따 봐.
아, 오케이.